오늘은 민수기 28장과 29장을 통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28장. 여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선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내 헌물, 내 음식인 화재물, 내 향기로운 것은 너희가 그 정한 시기에 삼가 내게 바칠 지니라, 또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여호와께 드릴 화제는 이러하니 일년되고 흠없는 수양을 매일 두 마리씩 상번제로 드리되 어린 양한 마리는 아침에 드리고 어린 양한 마리는 해질 때에 드릴 것이니라. 또 고운 가루 10분의 1 에바에 빠낸 기름 4분의 1흰을 섞어서 소재로 드릴 것이니, 이는 신의 산에서 정한 상번제로서 여호와께 드리는 향기로운 하제며, 또그 전제는 어린 양한 마리의 4분의 1흰을 드리되, 거룩한 곳에서 여호와께 독주의 전제를 부어 드릴 것이며, 해질 때에는 두 번째 어린 양을 드리되, 아침에 드린 소재와 전제와 같이 여호와께 향기로운 하제로 드릴 것이니라. 안식에는 일 1년 되고 흠 없는 순양 두 마리와 고운. 가루 십분의 이에 기름 섞은 소재와 그 전재를 드릴 것이니 이는 상 번제와 그 전재에의 매 안식일의 번제니라 초하루에는 수송아지 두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 되고 흠 없는 순양 일곱 마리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되 매 수송아지에는 고운 가루 십분의 3에 기름 섞은 소재와 순양 한 마리에는 고운 가루 십분의 이에 기름 섞은 소재와 매 어린 양에는 고운 가루 십분의 1에 기름 섞은 소재를 향기로운 번제로 여호와께 화제로 드릴 그 전제는 숫송아지한 마리에 포도주 반흰니요순양한 마리에 3분의 1흰니요 어린양 한 마리에 4분의 1흰니니 이는 1년 중 매월 초하루에 번제며 또 상번제와 그 전제 외에 순념소 한 마리를 속제제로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라 첫째 달 14째 날은 여호와를 이하여 지킬 6월절이며 또그달 15째 날부터는 명절이니 이래 동안 무교병을 먹을 것이며 그 첫날에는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숫송아지 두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된 순양 일곱 마리를 다흠 없는 것으로 여호와께 화제를 드려 번제가 되게 할 것이며 그 소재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숫송아지 한 마리에는 십 분의 삼이요 순양 한 마리에는 십 분의 일을 드리고 어린 양 일곱 배는 어린 양한 마리마다 십 분의 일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기 하여 숫염소 한 마리로 속죄제를 드리되 아침에 번제 곧상 번제 그것을 드릴 것이니라 너희는 이 순서대로 이해 동안 매일 여호와께 향기로운 하제의 음식을 드리되 상번제와 그 전제 외에 드릴 것이며 일곱째 날에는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니라 칠칠절 처음 익은 열매를 드리는 날에 너희가 여호와께 새 소제를 드릴 때에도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수송아지 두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된 순양 일곱 마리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를 드리. 것이며 그 소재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숫송아지한 마리마다 10분의 3이요, 순양 한 마리에는 10분의 2요, 어린양 7마리에는 어린양 한 마리마다 10분의 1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기 하여 순념소 한 마리를 드리되, 너희는 다 흠없는 것으로 상번제와 그 소재와 전제 외에 그것들을 드릴 것이니라. 민수기 이십구장 일곱째 달에 이르러는 그달초 하루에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나팔을 불 날이니라 너희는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 되고 흠 없는 순양 일곱 마리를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로 드릴 것이며 그 소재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에는 십분의 삼이요 순양에는 십분의 이요 어린양 일곱 마리에는 어린양 한 마리마다 십분의 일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 이하여 순념소 한 마리로 속제제를 드리되 그 달에 번제와 그 소제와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그 규례를 따라 향기로운 냄새로 하제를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라 일곱째 달 열흘 날에는 너희가 성애로 모일 것이요 너희의 심령을 괴롭게 하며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니라 너희는 수송아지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련된 순양 일곱 마리를 다흠 없는 것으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를 드릴 것이며 그 그 소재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한 마리에는 10분의 3이요, 순양 한 마리에는 10분의 2요, 어린 양 일곱 마리에는 어린 양한 마리마다 10분의 1을 드릴 것이며, 속재제와 상번제와 그 소재와 그 전제 외에 순념소 한 마리를 속재제로 드릴 것이니라. 일곱째 달 열다섯째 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이래 동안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라. 너희 번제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하늘을 소재를 드리되 수송아지 13마리와 순양 12마리와 일년된 순양 14마리를 다 흠없는 것으로 드릴 것이며, 그 소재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수송아지 13마리에는 각기 10분의 3이요, 순양 2마리에는 각기 10분의 2요, 어린 양 14마리에는 각기 10분의 1을 드릴 것이며, 3번째와그 소재와 그 전제외에 순념소 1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둘째 날에는 수송아지 12마리와 순양 2마리와 1년 되고 흠 없는 순양 1 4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재와 전재는 숫송아지와 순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재와 그 전재 외에 순염소 한 마리를 속제제로 드릴 것이니라 셋째 날에는 숫송아지 1한 마리와 순양 두 마리와 일년 되고 흠 없는 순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재와 전재는 숫송아지와 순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재와 그전 전제 외에 순년소 한 마리를 속제제로 드릴 것이니라 넷째 날에는 수송아지 열 마리와 순양 두 마리와 일년되고 흠 없는 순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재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순양과 어린양의 수요를 따라 규례대로 할 것이며 3번째와그 소재와 그 전제 외에 순년소 한 마리를 속제제로 드릴 것이니라 다섯째 날에는 수송아지 아홉 마리와 순양 두 마리와 일년되고 흠 없는 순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재와 전 제는 숫송아지와 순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순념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여섯째 날에는 숫송아지 8 마리와 순양 2 마리와 일년 되고 흠 없는 순양 1 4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숫송아지와 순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순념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일곱째 날에는 송아지 7 마리와 순양 2 마리와 일년되고 흠 없는 순양 1 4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소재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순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소재와그 전제 외에 순년소 한 마리를 속제제로 드릴 것이니라 여덟째 날에는 장엄한 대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번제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하제를 드리되 수송아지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마리와 일년되고 흠 없는 순양 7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재와 전재는 숫송아지와 순냥과 어린양의 수요를 따라 규례대로 할 것이며 삼번재와그 소재와 그 전재 외에 순념소 한 마리를 속재대로 드릴 것이니라 너희가 이 절기를 당하거든 여호와께 이같이 드릴지니 이는 너희의 소원재나 낙헌재로 드리는 번재 소재 전재 하목재 외에 드릴 것이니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니라